자, 수프림 구문독해 이십삼 강 일 번 들어갈게요. 어, 내용 뭐 어려운 거 없고, 지금 OECD 국가 중에서 성인의 절반 이상과 아동의 여섯 명 중 한 명이 과체중이거나 비만이래. 즉 그냥 비만율이 지금 낮다는 거야, 높다는 거야? 어, 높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비만이 이제 높다. 그 말이 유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만의 유행이 점점 계속 확산이 되고 있대. 어, 그래서 많은 국가들이 현재 더 건강한 선택을 하도록 장려하는 어떤 정책을 통해서 이 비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 자, 이 글의 주제는 OECD 국가의 비만과 과체중 및 해결, 그 해결 정도 보면 되겠죠. 그래서 본문 바로 들어갈게요. 음. 자, 성인의 절반 이상, 이상이라고 해서 more than인데 이제 less than으로 착각하지 말고 이상과 거의 그 다음에 여섯 명 중 한 명이 과체중이거나 비만이다. Either A or B 지금 쓰였죠. 과체중이거나 비만이다. 그 다음에 obese 이런 단어는 조금 친구들한테 생소할 수 있으니까 혹시 처음 봤다면 단어를 좀 외워둬야겠죠. 그래서 과체중이거나 비만이래. 그 다음에 이 문장은 구조가 이제 앞에 주어에서 동사에서 이형식 문장이에요. 이형식 문장. 그 다음에 어, 또 이제 비만 나오네. 비만의 유행. 어, epidemic 요런 단어 처음 봤다면 요것도 체크해 두시고 계속해서 이제 확산되고 있어. 확산. 음, 스프레드 이제 퍼지고 있다. 늘 결국 늘다는 소리인데 이게 갑자기 줄어든다. 이런 식의 동사가 동사적인 의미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스프레드 단어 뭐 문맥상 낱말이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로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반의어 같은 거 주의하시고 반의어 음, 반의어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시제는 이제 완료 시제가 쓰였어. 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왜냐면 사실 주로 뒤에 over 플러스 기간이라고 명확하게 시간, 시간이 지금 나와 있잖아요. 여기 시제가 명확하게 나와 있을 때는 특히 이런 over 플러스 기간에 해당되는 요게 나와 있을 때는 현재 완료를 많이 써서 지금 has 피피가 나와 있다는 거. 음. 그래서 비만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왔던 게 although가 나왔어. although. 그래서 비록 뭐뭐 일지라도죠. 그럼 뒤에 보면 여기까지 딱 봤을 때 속도라는 얘기가 나와요. 비록 그 속도가 어떠할지라도에 해당되는 걸 이제 봐야 되는데 당연히 앞에 비만의 유행이 확산되고 있다고 우리가 although 뒤에는 이제 앞에 문장이랑 조금 반대적인 내용이 나와야겠죠. 음. 예를 들면 비록 나는 많이 먹었지만 어, 살이 원래는 어, 이제 살이 빠졌다고 나와야겠죠. 반대적인 내용이다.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많이 먹었지만 어, 살이 빠졌다. 그러니까 요것도 봐봐. 그래서 앞에서 계속 확산되고 있다. 그래서 비록 요 뒤에는 속도가 어, 빠르다 나와야 될까? 느리다 나와야 될까? 그쵸? 속도가 이전보다 느리지만 어, 확, 계속해서 비만 유행은 확산되고 있다. 해서 여기는 slower이 나와야 되는데 만약 faster 이런 게 나오면 안 되겠지. 그래서 although. 그다음 although는 이제 어법적으로 내려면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despite처럼 전치사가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다음에 이 despite는 뒤에 이제 만약 전, 전치사가 쓸 전치사를 쓰려면 뒤에 명사가 나와야겠죠. 여기서 명사. 오케이. 음. 이렇게 보면 된다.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아, 참고로 요거 구조 분석은 그냥 일형식 문장입니다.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동사 전체 묶어서 continue to 어, 해서 전체 묶어서 자동사로 보면 돼. 일형식으로. 그리고 spread 자체도 자동사죠. 그 다음에 what's more 게다가 라는 표현이 나와. 그래서 게다가 요거 하나 체크해 두시고 what's more 게다가 어, OECD 국가들 중에서 어, 국가들에서 비만과 obesity와 overweight에서의 어떤 커다란 차이, 차이를 볼 수 있다. 어, 근데 얘네들 이게 주어기 때문에 지금 be seen이라고 수동태가 쓰였어요. 어, 지들이 보는 게 아니고 얘네 입장에서는 이제 그게 보여지는 거니까 be seen이 나왔다는 거 하나 체크해 두시고 그 다음에 또 결국은 예시를 들어서 지금 연결사 for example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비만율은 뭐보다 높다고? 일본의 십 배 가까이 높대. 그러니까 OECD 국가들 사이에서도 지금 비만율 과체중 비율은 서로 큰 차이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미국이 일본보다 더 높다. 역시 이것도 더 높은 high인데 만약에 low라고 내용 문제로 나올 수 있다는 거야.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본, 본 이제 본 친구들 많을 건데 어, 여기 나오면 배수사 as 원급 as 구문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ten times as high as 나와 있는데 어, 요걸 어순을 주의해야 돼. 만약에 이 배수사가 앞에 나와야 되는데 이 as high a 어, a high as 뒤에 나오면 절대 안 되고 요 순서 배수사 as 원급 as 요 순서를 그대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음, 일본의 that 그것보다 십 배 더 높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일본의 그것이 뭐겠어요? 당연히 앞에 나와 있는 음, 요게 받는 게 obesity rate에서 요 비만 비만율 요걸 받고 있겠지. 어. 그럼 요게 지금 단수명사기 때문에 that이 쓰였는데 만약에 이걸 those라고 해서 복수명사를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거 주의하는 거 those 안 되고 that이라고 해야 된다. 음, 그래서 높고 그래서 결국은 이 비만율이 높기 때문에 이제 그걸 해결해야 된다는 거야. 어, 어떤 정책을 통해 더 건강한 선택을 하도록 장려하는 정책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대요. 그 해결책에 대해서 어, 이 해결책에 대해서 음, 어, 요런 식으로 뭐 식품 라벨이나 대중인식 캠페인, 특히 어린이 대상 건강에 좋지 않은 제품 광고, 요런 정책을 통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고 나오죠. 어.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어법으로 보자면 여기 요 that절이 지금 앞에 있는 이 정책, 어, politics를 꾸미고 있어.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죠. 그래서 시험에서 내려면 that이냐 what이냐를 또 물을 거야. that이냐 what이냐. 어, what이 안 된 이유는 뭐죠? what은 앞에 명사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된다. 왜? what 자체가 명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굳이 앞에 명사를 취할 필요가 없고 그래서 이 that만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 that 절 안에 지금 구조가 굉장히 중요한데 encourage가 나와요. encourage. encourage가 몇 형식 동사지? 그렇지. 오형식. 존쌤이 이제 syntax에서 알려준 바로는 어, 일반 동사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목적어 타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 to make라고 해서 이게 지금 to 부정사를 써야 된다. 일반 동사니까. 근데 만약에 어, make라던가 그 다음에 making 어, 요거 두 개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요 어, 어법 하나 체크해 두신 거. 그 다음에 어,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뭐 수일치 정도? 어머. 그 다음에 요거 수일치 encourage. 왜냐면 선행사가 politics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encourage 어, 즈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요거 s 붙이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요런 것들. 그리고 여기서도 aim at에서 뭐뭐를 이제 목표로 하는 에 해당되는 건데 aiming이라고 하면 안 돼. ing. 아, ing 안 된다. 그 다음에 요것도 those 해가지고 이거에 대한 이 those가 또 받는 건 앞에 언급이 바로 돼 있겠죠. 뭐야? 바로 advertisement죠. 음. 아이를 대상으로 하는 목표로 하는 그러한 광고들. 그래서 those 복수명사 advertisements를 받기 때문에 되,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라는 거. 그래서 어, 딱히 이거 이상으로는 이제 어려운 거 없고 어, 이십, 요 일 번은 이제 여기까지 할게요.